여러분은 하나님의 교회에서 무엇을 청합니까?
신앙을 청합니다.
신앙이 여러분에게 무엇을 줍니까?
영원한 생명을 줍니다.
영원한 생명은 참 하느님을 알고 하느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명의 주님으로 또 유형무형한 만물의 주님으로 세우셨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세례를 청하면서도 아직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그분의 제자가 되겠다는 결심을 하지 못하였다면 영원한 생명을 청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이미 들었고 그리스도의 계명을 지키기로 결심하였으며 형제들과 일치하여 기도에 참여하였습니다. 이 모든 것은 그리스도 신자가 되려고 행한 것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 세상의 유혹을 받고 마귀의 간계에 넘어갔던 이 종들이 주님 앞에서 죄인임을 고백하였으니 성자의 수난과 부활로 이 종들을 어둠의 권세에서 구해내시고 그리스도의 은총으로 보호하시어 삶의 여정에서 끊임없이 지켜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이제 주례 사제는 사람을 지켜주시는 구세주의 능력을 표시하는 성유를 예비자의 양손에 발라주시겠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이들을 성령으로 새롭게 하시도록 기도합시다. 우리는 곧 이 물에 성령께서 내려오시기를 간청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마귀와 마귀의 모든 행실과 유혹을 끊어버립니까?
예, 끊어버립니다.
지배를 받지 않도록 악의 유혹을 끊어버립니까?
예, 끊어버립니다.
죄의 근원인 마귀를 끊어버립니까?
예, 끊어버립니다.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릴리안에게 세례를 줍니다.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 라헬에게 세례를 줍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그리스도의 빛을 받으십시오.
그리스도의 빛을 받으십시오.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빛이 되었으니 빛의 자녀로 끊임없이 살아가십시오. 또한 한결같은 믿음을 간직하여 하늘나라에서 오는 모든 성인과 함께 다시 오시는 주님을 맞이하러 가십시오. 그리스도의 몸, 왼손으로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
모두가 다정한 친구처럼, 모두가 다정한 형제처럼 우리의 가슴이 열리는 것 서울 코리아. 사랑이 넘치는 거리에서, 바람이 시원한 강변에서 인류의 꿈들이 피어난다. 서울 코리아. 저 푸른 하늘에 가득 핀 세계가 하나로 뭉쳐지는 평화의 소리.
나라와 나라는 이웃처럼, 나라와 나라는 가족처럼 모두가 하나로 이어진 것 서울 코리아. 사랑이 떠오르는 햇빛 아래 언제나 있다는 아름답고 친구의 미래는 힘겨운다.
우리 푸른 하늘에 나비는 기다리 세계는 하나로 뭉쳐지는 평화의 손길. 모이자 모이자 마침내 나라에서 모이자 모이자 우리 함께 달리자.
안녕들 하십니까? 안녕들 하세요. 그동안 여러분 안녕들 하십니까? 힘겨운 세상살이, 어려운 세상살이, 몸이 심하신 건 아니겠죠. 온전히 살아갈 수 없을까 이 세상에서. 그렇게 살아가고 싶어도 저 아무
안녕들 하세요.
안녕들 하세요. 힘겨운 인생살이, 고달픈 인생살이, 지쳐 쓰러지지 마세요.
하십니까?
안녕들 하십니까? 안녕들 하세요. 그동안 여러분 안녕들 하십니까? 힘겨운 세상살이, 어려운 세상살이, 가슴 속도 아니겠죠. 온전히 살아갈 수 없을까 나 자유롭게 그렇게 살아가려 했지만 난 그냥 안 돼. 안녕들 하십니까? 안녕들 하세요. 제발 이제는 안녕들 하세요.
네, 일어나실 분은 일어나셔서 다 같이.
힘겨운 인생살이, 고달픈 인생살이, 지쳐 쓰러지지는 마세요. 희망이 있잖아요. 꿈이 있잖아요. 우리 모두 다 같이 파이팅! 우리 모두 다 같이 파이팅!